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울을 죽음에 이르게 한 범죄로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은 사무엘서에도 나오나요? 아니면 역대기에만 나오는 표현인가요? 사무엘서와 역대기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죽음에 이르게 된 죄는 무엇인가요? 역대상 10장 13절 14절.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사울의 죽음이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밝히는 이런 본문은 사무엘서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표현입니다. 죄가 초래하는 결과와 의가 가져오는 축복을 강조하는 역대기의 특징에 의한 것입니다. 본문은 사울을 죽음에 이르게 한 범죄의 내용으로 두 가지를 언급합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한 것이고, 둘째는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한 것입니다. 역대기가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함은 구체적인 사건을 적시하지 않은 포괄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사울의 삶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일 수 있습니다. 우선 그는 기다리라는 사무엘의 지시를 어기고 직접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무엘은 사울을 향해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외쳤습니다. 또 그는 아말렉 진멸령을 어기고 번제를 핑계로 좋은 것들을 남겼습니다. 진상을 파악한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고 했습니다. 이후에 그는 하나님께서 택한 자 다윗을 여러 번 죽이려고 시도합니다.
역대기는 사울을 죽음에 이르게 한 범죄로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의 특정한 사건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대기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사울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결정적인 죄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표현과는 달리 사실 사울은 엔돌의 영매를 찾기 전에 하나님께 물었었습니다. 사무엘상 28장 6절 7절에 의하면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울로서는 하나님의 대답을 얻기 위해 물었지만 대답을 얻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미 전에도 있었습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추격 여부를 여호와께 물었을 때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은 엄격히 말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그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그가 듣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에 대한 그분의 뜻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사울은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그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럴 때 사울은 뉘우치고 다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를 찾아갔습니다. 그것은 율법이 금하고 있는 것임을 사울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어떤 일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것을 이루기 위해 율법을 버리고 마법을 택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방식대로 물었습니다. 겸손하게 회개하며 돌이키기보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생각한 시간 안에 응답하지 않자 구하기를 중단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무엘하 28장 6절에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대라는 본문에 사용된 묻다와 역대상 10장 14절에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라는 본문에 사용된 묻다가 히브리어로 다른 동사입니다. 전자는 샤알입니다. 이 동사의 의미는 단순하게 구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역대기에 사용된 다라쉬는 조사하다 혹은 청하다 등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서에서 사울이 하나님께 물었다는 의미는 이미 자기 생각이 다 있는데 그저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았다는 정도의 의미입니다.
역대기의 본문의 의미는 사울이 진정 알고 싶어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종합하면 사울은 하나님께 샤알 하였다. 그러나 다라쉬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이미 다 정해놓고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는 경우, 그리고 진정으로 알고 싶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지 않는 그러한 태도, 바로 이것이 사울을 죽음으로 이끌게 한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683페이지에서 684페이지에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엔돌의 여인을 방문했다는 성경의 기사는 많은 성경학도를 혼란시키는 근원이 되어 왔다. 사울과의 회견에서 사무엘이 실제로 그곳에 나타났다는 견해를 가진 자들이 더러 있으나 성경 자체가 그 반대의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충분한 근거를 제공한다. 만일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는 대로 사무엘이 하늘에 있었다면 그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든 사탄의 능력에 의해서든 거기서 소환당했음이 틀림없다. 아무도 잠시나마 사탄이 하나님의 거룩한 선지자를 하늘에서 불러내려 버림받은 한 여인의 주문을 높이게 할 능력을 가졌다고 믿을 수 없다. 우리 중 아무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불러 무녀의 동굴에 보내셨다고 단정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는 여호와께서 이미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사울과 교통하시기를 거절한 까닭이었다. 이러한 방법이 하나님께서 친히 지정하신 교통의 매개체들이며 그것을 무시하고 사탄의 대리자를 통하여 기별을 전하시지 않으셨다. 기별 자체가 그 근원을 충분히 증거하고 있다. 그 목적은 사울을 회개시키려는 것이 아니요 그를 멸망으로 밀어넣은 것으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요 사탄이 한 일이었다. 더욱이 무녀에게 의견을 청한 사울의 행위가 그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하고 멸망을 받게 된 이유라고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더라. 여기에 직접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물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과 교통하지 아니하고 무녀를 통하여 사탄과 교통했습니다. 사탄은 참 사무엘을 나타내게 할 수 없었으나 위조의 것을 나타내어 그의 기만의 목적을 달성하였다.
거의 모든 형태의 고대 마술과 요술은 죽은 자와 교통할 수 있다는 신념에 기초되어 있다. 강신술을 행하는 자들은 죽은 사람들과 교제하며 그들을 통하여 장래에 일어날 사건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한다. 죽은 자에게 의견을 듣는 이 풍습은 이사야의 예언에는 다음과 같이 언급되어 있다. 혹이 너희에게 고하기를 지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결론입니다. 첫 번째, 사울을 죽음에 이르게 한 범죄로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는 것은 역대기에만 나오는 표현입니다. 둘째, 사무엘서에서 사울이 하나님께 물었다는 의미는 이미 자기 생각이 다 있는데 그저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았다는 정도의 의미입니다. 역대기 본문의 의미는 사울이 진정 알고 싶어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셋째, 무녀에게 의견을 청한 사울의 행위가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하고 멸망을 받게 된 이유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감사합니다.